7억대 도심 출퇴근 용이한 역세권의 브랜드 아파트 단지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조건에 부합하는 타겟 매수 단지 후보를 4개 정도 설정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타겟 평형 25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3베이 판상형 구조로 양호하고, 특히 화단형 광폭 발코니와 현관 전실이 있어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공간이 제공됩니다. 종합해보면 정릉 꿈의 그린을 기준으로 래미안 안암은 124%, 삼선 힐스테이트는 113%, 답십리 푸르지오는 105% 수준입니다. 지난 10년간의 시세 변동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그래프상으로 비교해서 보면 평가 결과와 유사하게 래미안 안암과 삼선 힐스테이트의 최근 하락폭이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동 미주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제기 1구역도 82세대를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본 컨텐츠는 안목을 키우는 시리즈 영상 중 2, 2 상품 분석 중 기존 단지 비교편입니다. 타겟 매수 단지를 정하고 저평가됐을 때 사기 위한 방법론을 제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내 집 마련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시리즈 영상도 골라보셔서 내 집 마련 안목 증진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도심에 근무하는 연봉 7천의 미혼 직장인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조만간 결혼을 생각하고 교제하는 여자친구도 있고, 현재 전세 2억짜리 수도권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고, 적금, 주식 등 현금성 자산으로 예비 신부 포함 1억 정도를 모아놨습니다. 결혼할 때 부모님으로부터 매수 지원 5천 정도는 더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할 때 도심의 출퇴근이 용이한 단지를 매수해서 신혼살림을 차리고 싶습니다. 신규 분양을 받는 것도 고민하고 있지만 분양가가 만만치 않아서 걱정입니다. 신규 분양도 여전히 알아보지만 기존 아파트 중에 저평가된 것이 있으면 매수하려고 합니다. 우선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보고 타겟 후보 단지를 정해봅시다. 재정 상태는 최대 7억의 자기 자본이 가능하고 LTV 50%를 가정했을 때 매수 타겟 단지는 7억대의 도심 출퇴근이 용이한 역세권의 브랜드 아파트 단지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조건에 부합하는 타겟 매수 단지 후보를 4개 정도 설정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들 단지를 제가 지난 영상에 소개한 입지 및 상품 분석 틀에 따라 분석해보고 평가 대비 가격 경쟁력이 있는 단지를 확인하고 과거 시세 추이도 크로스 체크해봅니다. 그러기를 수개월 반복한 뒤에 자기 확신이 드는 시점에 매수를 결정합니다.
그러면 타겟 매수 후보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신설 우이선 정릉역 옆에 2015년에 입주한 한화 꿈의 그린 24평, 신설 우이선 및 6호선 환승역인 보문역세권의 래미안 안암 24평, 6호선 창신역세권의 삼선 힐스테이트 22평, 5호선 답십리역, 2호선 신답역세권의 답십리 푸르지오 26평 이상 4개 단지를 대상으로 구체적인 세부사항을 비교 평가해 저평가 단지 혹은 취향에 더 맞는 단지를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입지입니다. 기본적인 전철 역세권으로서 양호한 대중교통 여건을 지니고 있고, 4개 단지 모두 내부 순환로 혹은 동부간선로를 이용해 광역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정릉 꿈의 그린은 정릉역 초역세권에 초등학교가 가깝지만 동구여중, 삼선중, 홍대부고까지의 거리가 있어 중고등학교 통학 여건이 단점입니다. 래미안 안암은 용문 중고등학교에 인접해 있어 안암 초도 100m 이내에 있어서 통학 여건이 매우 우수합니다. 삼선 힐스테이트는 명산초, 한성여중, 경동고를 도보권으로 통학이 가능해 양호한 편입니다. 답십리 푸르지오는 전농초와 동대문 중이 바로 인접해 있지만 고등학교가 다소 거리에 있습니다. 쇼핑시설로는 미아 현대백화점을 비롯해 길음 이마트, 월곡 홈플러스, 이마트 청계천점, 홈플러스 동대문점, 롯데마트 및 롯데백화점 청량리점 등 매우 다양하고, 종합병원으로는 고려대병원, 서울대병원, 경희의료원, 한양대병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 측면에서 성북근린공원, 개운산공원, 낙산공원, 숭인근린공원, 청계천공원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단지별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릉 꿈의 그린 단지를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타겟 평형 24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two bay 타워형 구조이고 개방감은 앞단지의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사항을 살펴보면 입주 시기는 2015년 4월, 단지 규모는 349세대, 건폐율 33%의 용적률 257%, 주차는 세대당 1.1대의 일부 지상주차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특별한 게 없고요. 브랜드는 꿈의 그린입니다. 다음으로 래미안 안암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용문 중고등학교가 단지와 인접해서 통학 여건이 양호하고 고대병원도 인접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타겟 평형 25평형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3bay 판상형 구조로 매우 양호하고 특히 화단형 광폭 발코니와 현관 전실이 있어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공간이 제공됩니다. 개방감은 남향세대는 앞동에 가리지만 동향 상층부의 개방감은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입주 시기는 2005년 6월이고 규모는 528세대 규모의 건폐율 18%, 용적률 199%, 주차는 세대당 1.1대의 일부 지상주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은 없고 브랜드는 래미안입니다. 다음 삼선 힐스테이트 단지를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타겟평형 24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two bay 타워형 구조이고 개방감은 앞동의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입주 시기는 09년 12월, 규모는 377세대 규모, 건폐율은 24%의 용적률은 229%, 주차는 세대당 1.1대, 일부 지상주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은 없고 브랜드는 힐스테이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답십리 대우 푸르지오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타겟 평형 26평형의 구조와 단지 내 배치를 보면 two bay 복도식 구조의 실사용 면적, 환기가 불리한 구조이고 개방감은 앞동에 제한적입니다. 기타 단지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입주 시기는 02년 4월, 단지 규모는 319세대 규모, 건폐율 19%의 용적률 301% 수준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24대로 일부 지상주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특별한 게 없고요. 브랜드는 푸르지오입니다. 그럼 이 단지들을 비교 분석 기준표를 적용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정릉 꿈의 그린과 래미안 안암을 먼저 평가해보면 입지에서는 초역세권인 꿈의 그린이 대중교통에서, 래미안 안암은 통학 여건에서 매우 높게 평가되고, 상품 측면은 단지 규모, 평면 구조, 브랜드 등 전반적으로 래미안 안암이 우위에 있습니다. 삼선 힐스테이트와 답십리 푸르지오를 평가해보면 입지면에서 두 단지가 유사하게 평가되고, 상품 측면은 평면 구조, 브랜드 등에서 삼선 힐스테이트가 우위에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정릉 꿈의 그린을 기준으로 래미안 안암은 124%, 삼선 힐스테이트는 113%, 답십리 푸르지오는 105% 수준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현재 시세와 비교해보면 래미안 안암은 현재 101%, 삼선 힐스테이트는 105%, 답십리 푸르지오는 97% 수준입니다. 평가 결과만 놓고 보면 정릉 꿈의 그린의 시세가 가치 대비 가장 고평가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고, 래미안 안암이 상대적으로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꿈의 그린이 신규 단지의 초역세권 요소를 더 높게 가치평가가 될 수도 있었겠고, 래미안 안암은 20년 차인 연식 요소를 더 크게 감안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추가로 본 단지들을 대상으로 과거 시세의 변화 추이를 비교 분석해서 크로스체크해 보겠습니다. 지난 10년간의 시세 변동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그래프상으로 비교해서 보면 평가 결과와 유사하게도 래미안 안암과 삼선 힐스테이트의 최근 하락폭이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기 추세선으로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기왕이면 저평가됐을 때 사는 것이 자신만의 확신을 좀 더 굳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앞서 알아본 단지 외에도 조만간 신규 분양인 예정 단지도 미리 알아놓고 향후 일반 분양 시 가격이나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창신역과 보문 역세권인 삼선 5구역의 1223세대 중 513세대가 일반 분양 예정이고, 청량리 역세권의 제기 4구역을 재개발하는 단지가 909세대 중 362세대가 일반 분양 예정입니다. 또한 경동 미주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제기 1구역도 82세대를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각 건설사나 조합에 직접 문의해 구체적인 일정이나 예정 분양가를 파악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도심 직장인을 위한 기존 단지 매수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목표 가격 7억 원대의 역세권 브랜드 아파트 단지를 타겟으로 각 후보 단지 상품을 입지 및 상품 분석법으로 비교 평가한 다음 과거 시세 추이를 크로스체크하면서 저평가 여부를 판단해 봅니다. 또한 동일 권역 내에 신규 분양 단지의 분양가 및 상품도 파악해 보고 매수 단지가 저평가되었다는 확신하에 구매를 실행하게 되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지역의 타겟 분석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나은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